여기 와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스위치가 두 개예요. 이거는 불을 켜고 끄는 스위치고요. 이건 뭘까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곳 음식점 아닙니다. 술집 아니에요. 바로 사무실인데요. 여기 어디에 사무실 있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 보시면 5층에 저희 드림캐쳐스 광명 철산점이 있습니다. 밖에서는 안 보이겠지만 검색해서 오시면 금방 찾아오실 수 있으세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5층에서 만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림캐쳐스 광명 철산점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오기만 하면 단독으로 드림캐쳐스 광명 철산점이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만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들어가시기 전에 신발부터 갈아 신을게요. 입주사분들에게는 신발장과 실내화가 제공됩니다. 실내화를 갈아 신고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고 쾌적하게 사무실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출입은 어떻게 할까요? 입주자만 출입할 수 있는 모바일 출입증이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출입을 할 수 있고 저희가 출입증을 이렇게 찍었을 때 문이 열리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사무실이에요. 지금 공유오피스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채광 보이시나요? 보시는 것처럼 이 라운지가 가장 특장점입니다. 라운지에는 정말 다양한 의자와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소파에서 휴식할 수 있도록 구석에는 소파존으로, 그리고 자리에서 나와서 업무를 하고 싶다, 카페 같은 개방감 있는 곳에서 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1인 공간을 이용을 해주셔도 되시고 여기 보이는 넓은 테이블을 활용하셔도 됩니다. 의자도 편안하기 때문에 자리에서 노트북만 가지고 나와서 여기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이 라운지에는 냉장고와 정수기, 그리고 원두커피, 간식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림캐쳐스 철산점을 이용하는 대표님들은 무료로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이 간식도 드시고 커피도 드시고 모든 걸 다 이 사무실 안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입주사를 위한 공용 공간 중에 한 곳이 OA존입니다. PC와 복합기를 사용할 수 있는데 간단하게 옆에 보시면 사무 비품이 구비되어 있어요. 입주사가 갑자기 급하게 필요한 비품이 있다면 이곳에서 사용하시고 제자리에 놓기만 하면 되는 공간이고요. 옆에 보이는 이 핫팩도 대표님들을 위해서 준비해 놓은 작은 선물입니다. 매니저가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가 깔끔하게 되고 있는 거고요. 저희의 철산점은 화이트톤 플랜테리어, 그 다음에 밝은 우드톤으로 누구나 쾌적하고 따뜻한 공간에서 일을 한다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저희가 지금 1인실을 한번 보러 가실 텐데요.
내부가 어떤지 먼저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1인실 창가 쪽부터 보여드릴게요. 1인실 창측은 화이트 톤으로 모던하게 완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테이블은 넓은 1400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목까지 받칠 수 있는 의자와 넓은 수납장, 이렇게 기본 제공이 되시고, 저희가 철산점의 가장 큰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여기 와서 한번 봐주시겠어요? 스위치가 두 개예요. 이거는 불을 켜고 끄는 스위치고요. 이건 뭘까요? 저희 위에 한번 보시면 입주자를 위한 작은 포인트. 우리 공유 오피스 쓰시는 분들이 단점으로 생각하시는 게, 아, 다 같이 냉난방을 써야 돼서 너무 답답해요. 아, 또는 너무 추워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 단점을 해소한 철산점은 이렇게 방마다 개별 덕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개별 방마다 온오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가 쪽은 보시면 환기가 조금 더 쉽게 창문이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더운 여름에도 블라인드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오랜 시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 내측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측은 1인실 창측보다 조금 더 넓습니다. 1인실 내측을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의 그 단점을 해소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1인실 내측은 창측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저희 독립된 공간은 이렇게 비밀번호로 잠금 설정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요. 철산점도 동일하게 이렇게 옷걸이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방 안에 짐을 보관하기에 충분한 곳입니다. 이 공간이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그림들로 채워져 있는데요. 조금 더 산뜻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사무실이죠. 철산점은 1인실과 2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인실 한번 보시면 1인실을 선호하시지 않는 분들이 혼자 2인실을 사용하시기도 하시고, 이제 두 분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나란히 같이 업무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공간이세요. 이곳은 창문이 답답하지 않고 정말 크게 뚫려 있기 때문에 환기면에서 정말 장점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드림캐쳐스 공유 오피스의 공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같은 자리에서 반복적인 일을 하다 보면은 지치고 힘들기 때문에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철산점은 recharging room이 준비되어 있어요. 보시면 아주 크고 편안한 안마의자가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혼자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룸을 사용하시기 전에 이 문패만 변경을 해가지고 들어가 주시면 되시고요. 저처럼 체형이 작은 분들부터 체형이 큰 분들까지 아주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내가 필요한 모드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뻐근한 몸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공간입니다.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릴 공간은 speaking room입니다. Speaking room은 통화하는 공간이고요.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open close를 이용해서 안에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내부에는 테이블과 의자가 단촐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곳은 통화를 하거나 그냥 책을 읽고 싶거나 아니면 잠깐 화상회의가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혼자 사용할 수 있는 곳이다 보니 방음 부분과 이제 프라이빗함이 보장이 되는 곳이라 훨씬 더 활용도가 생각보다 많은 그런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사물함은 저기 뒤에 보이는 자유석을 이용하시는 고객분들께 줄 수 있는 사물함이에요. 간단하게 사무 비품이나 노트북을 보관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사물함입니다. 도어 락을 이용해서 잠금 설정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곳곳에 이미지들이 많기 때문에 따뜻함이 유지되는 그런 사무실입니다. 철산점의 또 다른 장점, 저희 화장실이 내부에 있습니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각각 분리가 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내부에서 입주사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드림캐쳐스의 미팅룸을 소개해 볼게요. 미팅룸은 이제 회의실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예약을 통해서 이용할 수 있는데 예약은 어플을 통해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니저가 상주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원하는 시간과 날짜를 설정해서 쓸 수 있고요. 회의실에 들어와 보시면 55인치 모니터, 그리고 화이트보드, 큰 테이블과 의자, 이렇게 기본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회의에 와서 따로 준비할 게 없고요. 노트북으로 자료만 가지고 와서 이용하면 되는 아주 편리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독립된 공간하고 떨어져 있기 때문에 큰 소리로 여러 명이 회의를 하더라도 절대 소음에 대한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두꺼운 방음 도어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드림캐쳐스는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적인 면에서도 가성비가 좋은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카페에서 집중을 제대로 하기 어려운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리는 1인실까지는 필요가 없고, 그렇지만 나만의 공간은 갖고 싶고, 근데 가격은 저렴했으면 좋겠고, 이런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드림캐쳐스는 큐브석을 만들었습니다. 큐브석은 개방된 넓은 공간에 도어 락으로 잠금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용하는 분만 들어올 수 있고요. 정확하게 업무하는 모습은 가려지는 곳이라 프라이빗함도 보장이 되는 곳입니다. 테이블도 1200 정도로 충분한 사이즈라서 내가 작업을 할 때 간단하게 노트북 외에 짐들을 두셔도 전혀 문제없는 공간이고요. 와이파이와 냉난방 모두 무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면에서는 최고의 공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드림캐쳐스 철산점은 차가 없는 분들에게 오히려 더 오기 좋은 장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곳은 철산역에서 도보로 2분이면 올 수 있는 완전 역세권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차가 없이 편하게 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지금 보시는 드림캐쳐스 철산점 4개월 이상 계약하시면 첫 달 무료 이벤트가 적용 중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입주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이에요. 여러분 직접 사무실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오시고 주소지만 필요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주변에서 주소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 이렇게 상주하는 사무실이 있고 안전한 곳에서 주소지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드림캐쳐스 광명 철산점은 비대면으로도 빠르게 계약이 가능하고 방문해서 계약도 가능하기 때문에 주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에 같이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안전하고 저렴하게 사무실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아래 내용을 참고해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